시편 백십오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자, 시작. 여호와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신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먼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니라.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할렐루야. 네. 오늘 이 시간이 축복이에요.
아멘.
예배하러 하러 오지 않았어요. 우리는 찬양하러 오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예배 가운데 차, 찬양 가운데 주님을 만나러 왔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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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배의 축복은 뭐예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오직 하나님만. 그래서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랬거든요. 주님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랬어요. 우리의 믿음 매일 맨날 바뀌어. <laughs> 사람을 보고, 어? 응. 분위기를 보고, 응. 분위기를 보고 깔아앉고, 분위기가 좋으면 또 올라가고. 응. 하여튼 분위기를 막 업시키는 사람들이 있어. 응. 분위기 메이커. 응. 근데 분위기를 up, up하는데 그게 우리가 정말 응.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분위기를 준다면 살리고 살려주는 진정한 예수님처럼 살리는 진정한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명의 삶을 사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음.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산댔어요? 믿음. 여러분과 저를 매일매일 믿음이, 믿음을 보고 있는가를 우리를 테스트하고 계세요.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지 않으세요. 시험이 없는 자는 사생하라고 했지만 우리 주님 우리를 평가, 어, 너는, 너는 지옥 가, 어, 너는, 너는 저주받아, 이런 하나님 평가하는, 너는, 너는, 너는 올백, 어, 너는 천국 가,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평가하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는 하나님 원하는 요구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믿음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의 말씀이 아니라 여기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저 또한 빠지는 거 아니에요. 저 또한 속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의 전할 뿐이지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지금 다룸을 받고 있고 하나님 저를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하고 있는가를 똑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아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 저에게 또한 이 보이는 육은 뭔가 질서가 있어야 돼요. 가장이 있어야 돼요. 아빠가 있어야 되고 부모가 있어야 되고 어른이 있어야 되고 이런 것처럼 하나님 우리 몸을 가졌기 때문에 그냥 어떤 질서를 제도 안에 있기 때문에 저를 세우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 나라로 우리 저와 여러분은 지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오직 믿음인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배는 믿음이에요. 뭘 믿느냐. 우리가 세상을 믿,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믿었던 것들 맨날 그 믿음을 씻어내야 돼. 그걸 매일. 근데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서 이미 씻으시는 완전한 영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그분의 믿음 안에 있다면 매일매일 우리는 그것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그것을 우리가 거기에 속지 않고 분별하고 구별할 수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믿음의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건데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지혜는 능력이에요. 하나님 지혜로 이 땅을 사실이 되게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가 사실이 되게끔 없는 것을 있는 것, 이 땅을 없는 것을 있, 있게끔 만드시고, 할렐루야. 응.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능력은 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이 진정한 내면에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 밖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풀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할렐루야. 음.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음, 말씀하세요.
주님과 시선을 맞추는 거예요. 주님과 시선을 맞출 때 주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다 주세요.
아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아멘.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아멘.
우리와 동행하세요. 주님이 동행하면 끝나는 거야.
아멘.
음. 어두운 사막, 응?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우리 주님이 함께하면 아무리 화려한, 아무리 응? 어, 엄청난 음, 큰 어마무시한 엄청난 우리에게 좋은 것이 온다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건 아무 의미 없는 거는 거죠. 우리 그것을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내면에서 내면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내면의 감동을, 내적 감동을 주시고, 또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지혜를 풀어놓는 외적 감동, 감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직 의인은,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인치셔서 성령님이 오늘 또 너는 네 안에 그리스도, 너, 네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너는 너 인생이 아니야. 네가 말하는 거 네 말로 하지 마. 하나님이 좋아하는 말, 하나님 좋아하는 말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고 우리에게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주라고 영으로 시인한 자마다 저주 아래 있지 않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축복, 축복 안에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또 내일 또 여러분이 이제는 정말 우리가 놓치지 않는 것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 믿음에는 하나님이 그곳에 하나님께서 동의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사람의 때로는 사람의 동의했고, 때로는 어떤 물질에 동의, 동, 우리가 거기 같이 거래해서 동의했고 찬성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때로는 하나님 우리를 흔들어 보세요. 큰 교회들 목사님들 보면 어, 어느 정도 되면 막 어? 어, 목사님도 막 포기하고 싶었대. 어. 큰 교회 목사님들 얼마나 그, 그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또 여러분이 어떤 것을 운영하고 어떤 것을 리더할 때 여러분 음, 리더자는 틀려요. 리더하는 이 주인은 달라요. 음. 누가 와서 이렇게 음, 와서 당연, 당연한 걸 생각해요. 이 사람이 하는 건 당연하게 생각해요. 음. 이게 우리 주님 또한 우리를 통해서 받으신 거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우리는 말썽꾸러기, 청개구리, 오히려 우리는 갓길로, 무슨 말하면 맨날 갓길로 가.
목자는 막대기로 양을 때리지 않아요. 절대 때리지 않아요. 그냥 앞서서 가시는 것 뿐이거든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진정으로 믿음은 이 땅에서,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아니고 어떤 물질도 아니고 어떤 우리에게 성공도 아니고 오직 믿음은 하나님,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정말 얼마큼 장성하냐, 우리 자신을 하나님은 때때로 흔들어서 우리를 테스트하셔서 네가 진짜 나만 바라보고 있니? 네 눈이 사람 보지 않고 네 눈이 물질 보지 않고 네가 이 환경 보지 않고 분위기 보지 않고 나만 보겠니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질문하고 계세요.
음,
그럴 때마다 맞습니다. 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라고 때때로 우리가 하지만 또 때때로는 전혀 그렇지 않은 우리의 모습, 모습, 이중적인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우리가 진정한 말씀 가운데 영, 영의, 영의 활동으로, 영의 소생으로, 영의 거듭남으로, 성령의 거듭남으로, 할렐루야. 우리가 계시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세상 것, 세상에 있는 어떤 세상, 세상 것, 세상에 있는 어떤 보이는 것에 우리는 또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을 믿기 전, 또 믿었다 할지라도 불신자, 신자지만 하나님, 영으로 하나님을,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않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 만나지 않고 불신자인 거예요. 믿지 않는 자는 무신론이에요. 우리가 불신자, 신자라고 하면서 불신자 있는 우리가 교회 안에 두 그룹이 있는데 하나님 믿지, 믿기 전에는 우리가 옛, 옛 생활, 우리 옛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우리 옛사람은 그냥 하나님 없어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뭔가 또 조금 뭔가 좀 좋으면 좋고 안 좋, 좋으면 믿음이 생기고 아우 할만하다, 할만하네, 쓸만하네, 어, 믿을만하네 이렇지만 또 어떤 것에 우리가 탁 어, 마음에 또한 묶임이 오고 마음에 어떤 갈등이 오고 마음에 또한 우리가 어, 때때로 어, 실망이 올 때마다 아이고 믿을 거 없어? 믿지 못하겠어? 응. 아이고 믿는 것은 믿을 거 하나도 없네? 우린 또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요지부동하는 우리 마음이지만 이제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과 제가 더 어느 상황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것에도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 믿음 안에서 우리가 굳건히, 그러면 하나님은 이상한 우리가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더 하나님 가 이렇게 인도하셔서 그때 우리 누구를 보는 게 아니야.
아멘.
그녀왕께서는 저를 보는 거예요.
음,
여러분 자신을 보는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한 우리가 신자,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인을 친 자들은, 생명으로 인친 사람들은 오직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 영광이야.
아멘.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 영광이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거기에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단 말이야. 할렐루야. 엘리야가 어떻게 했어요? <laughs> 엄청난 막 응? 구름 막 하늘에 하늘에 비를 내리는 엄청난 사역을 하고 하나님 거기에 동의해서 하나님의 엄청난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오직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응? 엘리야는 그렇지만 그가 순간에 어떻게 해서 누구였어? 이세벨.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로뎀나무 밑에가지고 <laughs> 살기 싫어 죽고 싶다. 응? 그랬을 때 누가 동의했어요? <laughs> 누가 동의했어? 천사가. 천사가 먹을 걸 주고 천사가 함께해서. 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한다 안 할지라도, 어? 이 세상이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천사가 함께해.
아멘.
천사는 하나님이 하나님 보내줘야 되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이곳에 찬양 속에 천사가 엄청 많았어요.
아멘.
막 마음에서 희락이 막 오고 꼬불꼬불꼬불 올라와. 근데 우리 준영 집사에도 막 희락이 올라오네.
아멘.
어? 준영 집사 속에서도 요즘 준영 집사가 잘 나가고 있어요.
아멘.
<laughs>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응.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으로 정말 믿음으로, 영적 믿음으로, 성령의 믿음으로, 계시의 믿음으로 우리가 딱 섰을 때 하나님께만 영광이야. 그 이분, 그 이분, 어? 그 참새가 맨날 하나님께 영광이야. 모든 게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여튼 참새가 하나님께 영광. 근데 우리가 덜, 덜 익어가지고 익, 익지 않으면은 삼 분가치가 없는 거야. 두 마음이야. 환경 따라가, 생각 따라가. 내, 어? 응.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게 끝내는 거예요. 자기 중심이고 자기가 평가하고 자기가 판단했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예요? 자기, 자기, 자기 위주이기 때문에 자기 영광이야. 참 조심해야 돼. 참 조심해야 돼. 자기 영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십오 편 여호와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또 돌리지 마소서. 응. 주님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립니다. 주의 이름만. 그래서 주님, 주님 하면 그냥 그 안에는 주님의 이름이 있는 거야. 예수님, 주님 하면 거기에 주님의 이름이 있는 거야. 응.
여, 여, 누가 와갖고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건들면 이렇게 하면 뭐요? 꼭 이름을 해야 돼? 응. 나를 나를 부르는 거잖아. 그쵸? 응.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음, 우리에게 오직 우리는 하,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오직 하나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만 자랑하는 자.
아멘.
우리의 자랑은 오직 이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뭐예요? 하늘과 땅을 다 만드시고 만드셨다면 그걸 또 주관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하늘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믿음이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 자신을 매일매일 테스트해보세요.
아멘.
어느 순간에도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때때로 기쁠 때도 너무 기쁨에 취하지 마시고 슬플 때도 너무 슬픔에 취하지 마시고 그 상황에서도 항상 여러분 주님, 오직 주님, 오직 주님이 내한테 지금 계속 내 안에 중앙에 계시고 있는가를 여러분 그 점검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고 우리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팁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방 나라들이 이 절에 보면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한다. 그들은 하나님 어디 있어? 조롱해요. 야, 하나님 있으면 그렇게 힘, 그렇게 힘들게 사냐? 어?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는 뭐가 많은 줄 알고 거기에는 뭔가 인기가 있고 뭔가 막 이슈가 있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우리 웅덩이에 빠졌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팔려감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개척교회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성도가 맨날 자기 식구들만 있고 너무 힘들고 또 때로는 더 저기 하고 어떤 목사, 목사님이 너무 개척교회를 너무 힘들게 하다 보니까 사역이 이제 안, 안 한 거야. 이번에 엊그저께도 우리 장로님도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을 또 이렇게 전도를 했다는데 어, 오빠가 자를 음, 음, 목사님을 부부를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어, 동생이 여동생이 있고 오빠가 오 년 오빠고 아들이지 아버지한테는 엄마한테는 아들이고.
목사님을 준비했어요?
근데 애가 무슨 뭔 머리, 뭔 머리에 장애가 있는지 뭔지 목사님 이게 목사님 자녀들이 망나니들이 많아. 사단이 목사님 또 이렇게 믿음에 여러분 믿음에 응? 목사님이랄지 여러분 믿음 영적 믿음인 옆에 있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영으로 우리가 영으로 우리가 딱 무장을 해야 돼요.
아멘.
그 또라이 아니면 진짜 또 괜찮아. 이렇게 극과 극이거든. 근데 오빠가 떨어져서 죽은 거야. 그 애, 동생이 그 트라우마가 있어갖고 지금도 이렇게 그렇게 애가 똑똑하고 믿음 좋았던 애가 오빠가 죽으니까. 그래서 저한테 장로님 상담을 전화로 하더라고요. 우리 교회 오류동 그 목사님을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개척교 목사님이 너무 힘드니까 교회를 문을 닫았는데 아들이 신학교로 간다는 거야.
오류동 살아요, 오류동.
<laughs> 야, 아버지가 교, 교회 하다가 어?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는데 네가 네가 무슨 신학교로 가. 그랬더니 그 아들이 하는 말이 신학교 가서 우리 아버지 <laughs> 아버지 어? 사역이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주님 앞에 물어본다고. 할렐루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예, 이거는 어? 어. 그러니까 인간이 사람이 음, 성공했다 말했다 우리가 판단하지 말라는 거야.
아멘. 아멘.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절과 시간과 하나님의 룰이 있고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봐야 돼. 우리 눈이 열려야 돼. 그게 믿음이야.
아멘. 아멘.
영적 믿음이야. 계시의 믿음.
네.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계시가 열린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막 담임 목사가 자기가 다 이렇게 누구한테 이렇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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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안 내어줘요. 자기가 쥐고 있으려고 그러지. 그래서 우리는 좋은 것은 같이 해야 되는 거야. 저나 여러분이나 같이 공유해야 되는 거야.
아멘.
그게 사는 길이야.
아멘.
응. 아버지가 이렇게, 근데 그 아들이 거기서 신학교를 가, 오히려 신학교 가라면 안, 안 가야 돼. 예를 들어 주의, 주의 길을 간다는 거야. 응. 물어봤더니 아버지가 진짜 실패했는지 안 했는지 주님 앞에 물어본다고. 이것은 뭐냐? 우리가 주님 앞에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은 주님 앞에 물어봐야 하는데 우리 감정 속에서, 내 생각 속에서, 사람 말 듣고 어떤 상황 보고 우리가 한다는 것은 가다 도중에 우리가 도중에 머뭇거리고 있는 거.
아멘.
도중에 우리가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알 것은 저와 여러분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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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방인들은 하나님 어디 있냐? 음, 따따따따. 어, 어, 어. 하나님 있는데 그렇게 하냐? 어, 이러면서 변명, 무슨 말이 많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는 말이, 말이, 말, 말 많으면 안 돼. 이런 자질구절한 거 말 많으면 안 돼.
아멘.
음. 하나님 안에서만 말하고 웬만한 거 그냥 넘어가 버려야 돼. 그냥.
아멘.
음. 그 갖고 따지면서 그게 기뻤어, 힘, 슬펐지, 막 그 연민해, 막 그게 착한 거라고 하면 어떻게요? 모가지 끌고 같이 끌려 들어가는 거야. 혼적인 것들이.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냉정한 그 믿음 안에서 우리 그것들을 지혜로 우리는 잘 우리가 지혜를, 지혜를 가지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신분을 변화시켰어요. 영적인 활동, 우리가 영적인 영의 사람으로, 우리가 영적인 보이지 않는 하나님 계시에 우리가 성령 안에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름 부음 안에서 임재 안에서 볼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신 것은 우리의 믿음의 신분이 바뀐 거예요.
아멘.
우리의 믿음이 심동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이 활성화가 돼야 돼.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믿음 안에서. 사람의 믿음이 아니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겠다 하면은 거기에는 오직 한 시선이 하나님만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왜 이런 상황을 주셨을까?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인도하셨을까? 하나님께만 우리가 시선을 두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이, 이 사람들은 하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전을 잘 우리가 성전, 성전끼리 잘 연결이 돼야 돼. 성전이, 성전이 다 연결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진정한 나라, 나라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고백은 이제 매일매일 여러분 어디 가나 항상 주님 의식하세요. 음, 나는 주님이 전부입니다. 순간에 정, 하나님이 주님, 주님이 전부인 걸 순간에 놓쳐버리는 거야. 아닌다고 하면서도 순간에 놓쳐서 어. 그래 보니까 나중에 이게 타격이 엄청 오고 염려가 오고 걱정이 오고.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을 잘 관리를 해야만이 우리를 큰, 그래서 우리 군사는 어떻게 해요? 폭풍이 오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응. 배가 아프나 고프나 어떻게 해요? 전사는 전쟁에 뛰어들어서 무조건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우리 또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원하는 그 고지를 우리는 같이 가는 거예요. 저, 저를 향한 고지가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 그러다 보면 저를 통해서 또 시험 받아요. 장로님도 아니고 여러분 누구도 아니에요. 부부도 아니에요. 엄마도 아니고 누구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고지되어서 그냥 하나님만, 하나님만 받다 보면 옆에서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자꾸만 그렇게 하면 그게 장부가 안 돼. 영적인 사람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이 시간을 주신 걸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하나님 이 시간 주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 오전부터 하나님 앞에 그냥 마음에 제가 결단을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밥도 잘못하면 밥, 주님 양식이 말씀인데 밥도 너무 막 그래 보면 이게 영이, 영이 혼미해져요. 너무 먹을 것을 너무 크면 영이 혼미해지고, 무슨 말 알겠죠? 너무 배가 부르고 너무 막 이러면 영적으로도 혼미해지고 둔해져 버려요. 우리 균형 있게 우리가 말씀과, 그래서 말씀도 여러분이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해서 말씀을 항상 나를 막 몸을 쳐서 습관을 들여야 돼. 근데 습관이 나중에 자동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말씀이 안 들려도 그냥 막 말씀 보세요.
아멘.
자리만 가면 틈만 있으면 말씀 자리에 가서 말씀 보세요.
아멘.
아멘? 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이 모든 것들이 넉넉하니 여유롭고 우리가 든든해요. 믿음의 든든함이 생겨요. 어떤 상황이 올지 할지라도 꼬랑탕에 안 빠져요.
아멘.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왜 그랬는가를 하나님은 심장 폐부까지도 누구도 말할 수 없는, 우리는 어떤 것에 막 이렇게 걸려 있잖아. 사람 관계나 어떤 거, 어떤 이 프로젝트 이런 보이는 것에. 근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보, 관계되지 않은 그 부분에서 터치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네.
근데 그것들을 잘못하면은 아유 왜 그랬을까? 사람이 말을 해. 이것은 목사님 이렇게 했네 이렇게 했네. 잘못하면 이게 믿음의 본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은밀한 중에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은밀하게 하나님께서는 터치하셔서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간섭을 받아야 돼요.
아멘.
근데 그 간섭을 통해서 막힌 담이, 방해했던 담이 무너지는 거예요.
아멘.
나쁜 것이 아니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우리가 기도, 우리가 말씀을 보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먹고, 말씀을 먹는다는 건 우리가 주, 주님과 함께 한다는 거거든요. 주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 속에서 말씀이 호흡되는 거예요. 응? 말씀을 통해서 말, 기도 속에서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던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호흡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음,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음, 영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영, 영의 말씀을 우리가 영의 말씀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상을 베푸세요. 그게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내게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가 세상에 살 때는 넘치지 않았어요. 뭐가 조금 되면은 또 이게 안 되고 맨날 부족했단 말이에요. 맨날 부족하고 맨날 이렇게, 응? 맨날 급급했어 우리가. 강, 간간히 살아갔어. 될 때는 되지만 또 안 될 때는 안 되고 꾸준하질 않았어. 그러니까 맨날 우리가 어떻게 해요? 피똥 싸. 덜덜덜 털면서 피똥 싸고 있어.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나의 목자가 주님만이 나의 목자, 내 믿음이다. 주님만이 나의 믿음이다. 했을 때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 원수들 앞에서 우리에게 상을 베푸신대요.
할렐루야. 이게 최고 아니겠어요?
아멘.
악한 영, 마귀, 사탄, 그게 우리에게 구원의 감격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우리를 매일매일 내 잔이 넘치니, 내 잔이 넘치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러니 매일 주님을 자랑하는 거야. 여기 가도 주님 자랑, 저기도 가도 주님 자랑. 어, 주님이 하셨네, 주님이 하셨네, 주님 이것도 하셨네, 주님이 하셨네. 어. 근데 우리가 믿음이 조금 떨어지고 약간 음, 믿음이 또 약해지고 영적으로 우리가 좀 흐려지면 어떡해요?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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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어. 내가 이렇게 했어. 어. 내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됐어. 그리고 또 내가 열심히 하지. 내가 열심히 하지. 더 열심히 해야지. 어. 더 이렇게 더 뛰어야지. 더 해야지. 내가 했네와 내가 열심히 하지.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자랑으로 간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은 진정한 우리가 말씀, 영, 말씀으로 믿음의, 믿음이 영으로 활성화가 막 내 안에서 막 할 때 우리 삶도 활성화가 되는 거야. 응? 증가는 증가를 낳는 거예요. 결핍은 결핍을 낳는 거예요. 할렐루야. 결핍을 심으니까 결핍이 난 거예요. 어. 부족한 걸 심으니까 부족한 거, 썩은 걸 넣으니까 썩어, 썩은 것은, 썩은 것은 아무 열매가 없는 거죠. 썩은 열매가 있는 거잖아요. 좋은 나무를 심을 때 좋은 열매가 있고, 포도나무 심으면 포도, 감람나무 심으면 포도나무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뭐예요? 구하라. 어. 뭐든지 너희들이 구하면 다 들어준다는 거야. 어떤 것도. 내가 하나님과 합한 자가 되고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과 한, 한 이게 줄기가 된다면 우리 오직 하나님만, 하늘만 쳐다보는 그런 우리는 진정한 주바라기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랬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왜? 너는 줘도 감당하니까. 넌 네, 네 말 헌대로 하면 너는 나를 알기 때문에 너를 헛된 데 안 써. <laughs> 할렐루야. 십일조. 하여튼, 네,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간간히 또 시험은 있고 <laughs> 간간히 또 마음이 있지만 주님은 절대 하나님은 네, 그 믿음 음, 주님 앞에 한 거 어, 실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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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금방 뭐 어디까지 했어요?
십일 주.
아니, 십일조 말고. <laughs>